이십오년 십월 이십일 메갈비를 올리겠습니다. 시방 감세제불보살님과 일대조사님들께 지극한 마음으로 이모나무를 참회하고 바랍니다. 지난 세월 지은 공덕이 적어 부처님 참된 진기를응고 살아왔음을 참회합니다. 작은 인연이지만 오늘부터 크게 키워 참된 불자가 되고자 열심하여 불법생삼보에 기여하고며 정성으로 제를 올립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부처님 법에 귀의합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성가에 기이합니다. 나는 어디서 왔는가, 어디로 갈 것인가를 생각하지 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어찌를 합니다. 나는 누구인가, 참나는 어디 있는가를 망각한 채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어찌를 합니다. 나의 몸을 소중하게 여기지않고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아버지 합니다. 나의 진실한 마음을 저버리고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아버 합니다. 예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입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를 합니다. 일가 친척들의 공덕을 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를 합니다. 배울 수 있게 해준 세상의 모든 인연들을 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를 합니다. 먹을 수 있게 해준 모든 인연들을 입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입을 수 있게 해준 모든 인연의 공덕을 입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이 세상 이곳에 머물 수 있게 해준 모든 인연들의 귀중함을 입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주위에 있는 모든 인연들의 감사함을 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합니다. 내가 저지른 모든 죄를 망각한 채 살아온 우리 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전생 금생 내생의 업보를 소멸하기 위해 지극한 마음으로 참회하며 절합니다. 성냄으로 인해 악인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하며 절 합니다. 모짓 말로 인해 악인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하며 절 합니다. <laughs> 교만함으로 인해 악인 시기심으로 인해 악연이 된 이인들에게 참회하며 제를 합니다. 분노심으로 인해 악연이 된 이인들에게 참회하며 제를 합니다. 인색함으로 인해 악연이 된 이인들에게 참회하며 제를 합니다. 비관질로 인해 악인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하며 절 n 합니다 i n again, a 인 a i n ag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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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참회하며 절합니다. 거짓말과 각가지 위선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남의 것을 훔치는 생각과 행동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한가침이나 즐거움으로 다른 생명을 희생시키는 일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오직 나만을 생각하는 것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악인의 씨가 되는 어리석은 생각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어리석은 말로 상대방이 잘못된 의견를 참회하며 절합니다. 어리석은 행동으로 악인이 될수 있는 인연에게 참회하며 제려합니다. 집착하는 마음과 말과 행동을 참회하며 절합니다내 눈으로 본 것만 옳다고 생각하는 어리석음을 참회하며 절합니다내 귀로 들은 것만 옳다고 생각하는 어리석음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내 코로 맡은 냄새만 옳다고 생각하는 b o n 을참여하며 절의를 합니다. 내 입으로 맡은 것만 옳다고 생각하는 b o n 을참여하며 절의를 합니다. 내 몸으로 받은 느낌만 옳다고 생각하는 b o n 을참여하며 절의를 합니다. 내 생각만 옳다는 b o n 을참여하며 절의를 합니다. 평생의 모든 인연들을 위해 지극한 마음으로 참회하며 절합니다. 내가 살고 있는 지구를 생각하지 않은 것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세상의 공기를 더럽히며 살아온 우리 슬픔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세상의 물을 더럽히며 살아온 우리 슬픔을 참회하며 어쩌니다 나만을 생각하여 하늘과 땅을 더럽히며 살아온 우리 슬픔을 참회하며 어쩌련다. 나만을 생각하여 산과 바다를 더럽히며 살아온 우리 슬픔을 참회하며 어쩌련다. 나만을 생각하여 꽃가 나무를 함부로 자르는 어리석음을 참회하며 재련니다이 세상을 많고 적음으로 분별하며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즐련니다이 세상을 높고 낮음으로 분별하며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재련니다 좋고 나쁨으로 분별하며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이 세상을 옳고 그름으로 분별하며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laughs> 병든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슬픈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회하며 절행합니다 가난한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회하며 절행합니다 고집스러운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회하며 절행합니다 외로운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회하며 절행합니다 죄를 지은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여하며 절연합니다. <laughs> 부처님께 귀의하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연합니다. 부처님의 법에 귀의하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연합니다. 성가에 귀의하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모든 생명은 하 m e c o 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c o 합니다. 모든 생명은 m 통과 교감 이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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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주 m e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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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나와 남이 하나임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세상의 아름다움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생명들의 신비로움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새소리의 맑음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연합니다. 바람소리의 평화로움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연합니다. 시는 물소리의 시원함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연합니다. 새싹들의 강인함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무지개의 황홀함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자연에 주동하면 몸과 마음이 편안하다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자연이 생명순환의 법칙이라는 것을 알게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자연이 우리들의 스승이라는 것을 알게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가장 큰 축복이 자비심이라는 것을 알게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가장 큰 재앙이 미움 원망이라는 것을 알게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가장 큰 힘이 사랑이라는 것을 알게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항상 부처님의 품 안에서 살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항상 부님의법 속에서 살기를 바라며 절 합니다. 항상 설임의 가르침을 따르기를 바라며 절 합니다. 부처님 저는 욕심을 내지 않기를 바라며 절 합니다. 부처님 저는 화내지 않기를 바라며 절 합니다. 부처님 저는 교만하지 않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시기하지 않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합니다. 부처님 저는 거짓말을 하지 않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거짓말을 하지 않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남을 비비하하지않를바바며며 절을 합니다. k i l b a n 무 Mia, Tillen, Mia, Tillen number, Bush, Jan, k i l b a 저는 매사에 겸손하기를 바라며 절연합니다. 부처님 저는 매사에 최선을 다하기를 바라며 절연합니다. 부처님 저는 매사에 정직하기를 바라며 절연합니다. 부처님 저는 매사에 긍정적이기를 바라며 절연합니다. 부처님, 저는 자비로운 마음으로 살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맑고 맑은 마음을 가지도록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모든 생명이 평화롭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저는 이 세상에 전쟁이 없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이 세상에 가난이 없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이 세상에 질병이 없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보살을 실천하며 살아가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제가 자랑이를 바라나며 절합니다. <laughs> 부처님 저는 수행하는 마음이 물러나지 않기를 바라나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선지식을 만날 수 있기를 바라나며. 부처님, 저는 이 세상에 부처님이 오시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오늘 지은 이 인연 아낌없이 시방붙게 배양하며 절을 합니다. 대자 대비하신 부처님이시여, 그덕 참회하고 바라 저희의 어두운 마음의 거리에 정자시 맞어 참된 불승이 나타날 수 있도록 자비심으로 거두어 주셔서 시간 삼세 재불보살님과 역대 선지식들께 진심으로 바라오니 저희의 장된 바른이 물러나지 않도록 지켜 주시옵소서. 가모입불 나무 석가모이불 나무 시야 분자석가모이불